이거를 저는 어떻게 하는지 전혀 몰라요. 희한하네. <laughs> 오! 오호호호! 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챌린지입니다. 오늘은 퍼즐 챌린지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설 연휴 동안 제가 밖에 안 나가서 얼마 전에 대한스포츠스태킹협회에 놀러 갔었는데 이렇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스마트 에그인데요. 저는 이게 뭔지 몰랐어요. 예전에 스마트에그, 스마트에그 하니까 뭐 머리 좋아지는 계란인가 했었는데 이런 계란 모양의 퍼즐입니다. 이거를 저는 어떻게 하는지 전혀 몰라요. 단지 딱 한 가지 알고 있는 것은 막대기를 넣어서 빼면 된다 이것인데, 설명을 보니까 양손으로 하는 두뇌 개발 기능성 cube and 퍼즐이라고 합니다. 양손을 쓰는 머리가 좋아지는 게임인가 봐요. 스틱을 에그 상단 홀에 넣습니다. 스틱을 퍼즐 안에서 움직여 길을 찾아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에그 하단 홀로 스틱이 빠져나오면 해결 완료. 역시 막대기를 위로 꽂아서 아래로 빼면 되는 게임입니다. 되게 간단한데 많이 어려운가 봐요. 이게 디자인마다 미로가 다르다고 하는데 이 공룡 모양은 보니까 레벨 일에 이라고 써있어요. 레벨 일에 이. 자, 보시면 만 칠 세 이상입니다. 만 칠 세 이상이 하는 쓰리디 퍼즐 삼십 대 아재가 했을 때 얼마나 걸릴까요? 도전해 보겠습니다. 음, 아, 포장이 굉장히 철저하게 되어 있어요. 나왔고, 자, 얘는 버리고 스마트에그 공룡 디자인의 레벨 일 두 번째 버전입니다. 처음 겉으로 봤을 때는 단순해 보였는데 이렇게 포장을 뜯고 보니까 꽤 복잡하네요. 아, 진짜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Go go! 자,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오고, 뭐지? 아, 반대로 빼는구나. 이렇게 하고, 어? 응? 우와씨, 또 빼나? 오케이. 오, 벌써 내려왔어요.
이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갈 데가 없어요. 어, 아, 아, 아씨. 어이씨, 다 된 것 같은데? 야, 마지막 단계에서 굉장히 복잡한데요? 거의 다 왔는데 빠질 데가 없어. 희한하네. 희한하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 오! 오! 지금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오, 스톱. 오, 오, 이 분 이십이 초 만에 풀었습니다. 지금 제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마지막에 스르륵 빠졌어요. 제가 중간에 약간 힘을 줘서 억지로 뺄까 하는 고민도 해봤는데, 오, 어떻게 한 거지? <laughs> 전혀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자, 두 번째 도전. 여기까지는 뭐 간단하고, 이렇게 빼고 들어가죠. 뭔가를 어떻게 뭔가 했었는데 이렇게 넣었었나? 오! 스톱! 오! 삼십삼 초 만에 풀었습니다. 정확한 해법을 지금 하나하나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재미를 빼앗는 거니까요. 그래서 간단하게 팁만 말씀드리면요, 스틱이 위에 들어가서 아래로 나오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걸 단순하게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대칭으로 생긴 스틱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양한 구멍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주시면은 충분히 이게 쑥 하고 빠져나와요. 정말 생긴 건 단순한데 역시 풀고 나니까 퍼즐 특유의 쾌감이 느껴집니다. 이게 푸는 방법이 한 가지인지 뭐 여러 가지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는데, 스마트에그에 집중을 해보니까 약간 영화에서 보이던 그런 뭐 자물쇠를 바늘로 푸는 그런 스릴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약간 조금 더 재밌게 하려면 시간 제한을 둔다거나 또는 뭔가 내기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일 것 같아요. 어쨌든 만 칠 세 이상 퍼즐 스마트에그 공룡 버전 해결했습니다. 혹시 대원들 중에서 더 어려운 버전이 있다면 기회가 될 때 빌려주시면은 제가 챌린지를 해서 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으로 같이 오겠습니다. 또 볼게요. 바이바이.